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티비의 민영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 방문에 대한 평가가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수의 국민들이 정말 실망의 눈초리로 문재인 대통령의 이번 중국 방문을 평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외교 역량이 문재인 정부의 인적 네트워크, 인적 외교 역량이 이것밖에 안 되는가 하는 한탄을, 탄식의 목소리가, 한탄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대오각성하시기를 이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부의 외교 안보 참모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 참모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께도 정말 다시 말씀 건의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라 국정 운영하시려고 정말 촛불 촛불 얘기하고 계십니까? 촛불을 든 많은, 적지 않은 국민들이 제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내가 이러려고 촛불을 들었는가? 정말 한심하고 자괴감이 든다. 똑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내에서는 똑같이 이전 정권이 했던 대로 똑같이 전부 쫓아내고 이념이 다른 다른 진영의 사람들은 전부 솎아내고, 국내 문제는 국내 문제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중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중국의 시진핑 주석을 비롯한 중국이 얼마나 큰 나라인지 몰라도 우리 대한민국 이렇게 깡그리 무시하고 깔아뭉개도 되는 겁니까? 왕이 부장이 저번에도 그러더니 그 손버릇이 그렇습니까? 우리 대통령한테 악수하면서 이 국가 원수예요. 자기는 강요고 강요. 물론 정치국 상무위원 일곱 명 중에서 상무위원급 일곱 명 중에서 어느 누구도 밥도 안 먹어준 그런 방문을 한 우리 대통령이 잘못이지만은 그래도 예우를 갖춰야 될 거 아닙니까? 중국. 일개 중국의 장관이 우리나라 국가 원수에게 악수하면서 팔을 툭툭 쳐요? 소리가 날 정도로? 이런 무례함이 어디 있습니까? 중국이 무슨 근거로 우리를 그렇게 깔봅니까? 중국이 우리 대한민국 편이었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 김정은 독재체제 편 아닙니까?
네? 유엔에서 그렇게 대북 제재 결의하고 대북 제재 압박을 해도 실질적인 대북 제재, 원유 공급 중단, secondary 보이코트 안 하지 않습니까? 그래 놓고 지투 국가, 미국과 경쟁하기 때문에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예? 그 알량한 경제력 앞세워서 사드 보복 이렇게 하는 겁니까? 사드 보복 국익에 서로 양 국익에 맞춰서 저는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 우리 책임도 있으니까요. 그렇지만은 아무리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 대통령에 대한, 대한민국에 대한 기본 예의는 갖춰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어렸을 때요. 우리 주위 어르신들이 소련 놈들한테 속지 마라. 어? 뭐, 뭐, 중국 놈들, 뗀 놈들 뭐 하지 마라. 막 이랬잖아요. 방송에서 너무 그 속어를 쓰는 것 같은데, 우리 어렸을 때 그랬지 않습니까? 뭐, 소련 놈, 뗀 놈, 막 이렇게. 중국 사람들, 우리의 역량이 잘못이죠. 원래 은큼하고, 그, 뭐 있지 않습니까? 곰은, 곰은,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뗀 놈이 갖고 간다고. 원래 은큼하고, 중국의 그 외교 역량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에게, 그리고 공항 영접도 그렇습니다. 필리핀 대통령일 때는 외교부장이 나왔다면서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갔을 때는 왜 차관 장관이나 커녕 차관도 아니고 차관 보급이 나와가지고 그래, 그래, 그럽니까? 대국, 선진국이 되려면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유럽, 미국 이런 선진국들은요, 외교 관계에 있어서 어? 정말 우리 상대국이 잘하고 예우를 갖추면은 선진국, 미국이나 이런 서방 국가들은요, 더 잘해줘요. 호혜적으로. 예? 그래서 아주 우호적으로 잘해줘요. 근데 중국은 하는 거 보면은요, 우리가 좀 잘, 우리가 지금 사드 문제 때문에 좀 중국한테 잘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문재인 정부가. 저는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정부, 대한민국이 좀 잘하려고 중국하고 좀, 응? 외교 관계를 깨지 않고 좀 잘하고 해서 사드 문제도 해결하고 경제 보복도 좀 중단시키고 그 다음에 북핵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그 한반도 전쟁을 막아야 된다는, 그러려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굴욕적으로 지금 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가 좀 잘해주니까 우리를 깜보는 거예요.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 대한민국 그런 나라 아니에요.
어떻게, 예? 국빈 방문한 상, 국빈 방문한 상대 국가의 수행 기자단을 폭행을 합니까? 그것은 우리 국빈 방문, 국빈을 폭행한 겁니다. 거기에 대응하지 못한 우리 수행원들, 어? 그, 정말 그것이 먼저 잘못이죠. 정말 우리 청와대, 이번에 뭐 청와대 직원들 단체 중국 관광 간 거예요? 가서 얻어맞고 오게? 그건 그거고, 아무리 그러더라도 굉장히 의도적이에요. 기자단 폭행한 거, 그 다음에 리커창 총리가 북경에 있으면서도 오찬 일정 안 잡아주고 우리 대통령 혼밥하시고 공항 연접에 그렇게 하고 푸대접하고, 이게 상당히 다 의도적인데, 그 의도적인 우리의 결, 우리에 대한 무례함, 결례함이 극명하게 나타난 게 기자단 폭행이라고 봅니다. 물론 우리 정부가 강력하게 항의도 했고 중국 답변은 뜨뜻미지근합디다마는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우리도 잘할 겁니다. 북한은 그렇게 왜 그렇게 함부로 못합니까? 북한이 그건 대국답지 않은 그런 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대국이 예의 바르게 잘해오면 더 잘해야죠. 상대국이 대, 그 잘해오면 깔보고 무시하고, 어, 발, 발, 발로 짓밟으려고 하고, 이런 게 대국입니까? 소인배들, 소인국이죠. 북한 애들, 북한 친구, 북한 저들은 어? 중국한테 대들고 어? 뭐 중국 방문 안 해도 좋다고 김정은이가 객이니까 그렇게 함부로 못하고, 어? 대북 제재 함부로 안 하고 그러, 그러시는 겁니까? 그러는 겁니까? 그러면 김정일 위원장이 유언으로 김정은한테 뭐 중국 믿지 말라고 했다는 그런 정말 진반 농반 얘기가 들리긴 합니다만은, 우리도 북한처럼 당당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도 나름대로 세계 십이 대 경제 대국으로서 원만하게 이끌어가고, 예? 그를 외교적으로 풀어보려고 미국하고 중국하고 사이에서 되든 안 되든 문재인 정부가 등거리 외교라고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최소한 예우는 갖추고 무례함과 결례함은 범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중국의 책임 있는 당국자가, 책임 있는 급수의 당국자가 이번 기자단 폭행에 대해서 정말 사과 유감 표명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우리 문재인 대통령 국빈 방문단에 대해서 이렇게 홀대하고 푸대접했던 거 아마 부메랑으로 돌아갈 겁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가 판단을 잘 못해서 중국한테 필요 이상으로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중국의 사드 문제요? 중국 당국 미국하고 푸십시오. 예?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그냥 운전대 잡아보겠다고 이렇게 하니까 막 우습게 보이는 겁니까? 문재인 대통령, 우리 국내에서도요, 문재인 대통령 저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여론 많아요. 문재인 대통령 앞으로 생각 아마 바꾸실 거예요. 중국 당국에서도 사드 문제. 아니, 미국이 이 얘기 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중국을 카메라로, 예? 달려있는 카메라로 중국을 다 보는 그런 미사일 방어 체제 일환이 아니고, 북한 애들이 핵을, 북핵을 발사했을 때 그걸 막기 위한 북핵 방어 체제라는 거예요, 사드가. 중국은 아니란 거 아니에요. 왜 우리 안방 들여다보느냐? 어? 그러면서 왜, 어? 우리 대한민국에게, 미국에 그런 기지를 제공하느냐 하면서 미국한테 따져야지 왜 우리한테 보복합니까? 우리가 이렇게 만만해요? 복잡한 외교 문제를 제가 아주 그 동네 애들 병정놀이 하듯이 쉽게 표현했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뭐 어렵게 설명해 드릴 필요 뭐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중국에 제가 뭐 여기서 각성을 촉구한다고 해서 중국이 듣겠습니까마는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여론이 우리 대한민국의 다수입니다. 다수. 네? 선제 타격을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 생각하셨다고 저는 보거든요. 미국의 북한 핵시설에 대한 미국의 선제 타격 가능성을 계속 입변하고, 그게 이제 그 외교적 노력뿐만이 아니라 군사 옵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제 타격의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은 우리 문재인 대통령 막 전쟁이 날까 싶어가지고 북, 미국한테도 안 된다, 중국한테도 안 된다, 이번에 그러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중국 다 알고 있잖아요. 미국이 선제 타격을 흘리는 건 실질적으로 선제 타격을 해서 삼 차 대전을 일으키자는 것이 아니라 압박 수단으로, 예? 압박 수단으로서 계속 이렇게 말폭탄을 하는 겁니다. 가능성을 열어놓고. 이게 협상 카드예요. 중국을, 아니, 북한을, 북한 핵, 핵 문제를 갖다가 북한을 협상 카드로 끌어내기 위한, 외교적으로 풀어가기 위한 그런 압박 수단의 하나로서 선제 타격 가능성을, 그 다음에 그 뭐죠?
그 참수부대, 예? 김정은이 목 따버리는 이런 참수부대 그런 창설할 가능성이 다 이게 압박수단입니다. 중국도 사실 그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알고 있으면서 어, 미국 견제하느라고 우리한테 이렇게 경제 보복을 하고 하면 되겠습니까? 아무튼 우리 대한민국 다시 여론을 모아서 중국한테도 대처 잘 할 겁니다. 굴욕외교 저희는 더 이상은 당하지 않을 겁니다. 중국 당국의 기자단 폭행에 대한 정말 책임 있는 사과를 다시 한번 촉구하고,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 국빈 방문단에 대한 여러 가지 무례함, 의도된 무례함, 결례함 다시는 반복하지 않기를 우리가 정말 촉구합니다. 오늘 중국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 참모들이 이 정도밖에 못하느냐 생각이 드니까 참 안타깝고 정말 그 참담합니다. 우리 대통령이 가셔가지고 세상에 정치국 상무위원급 일곱 명 중에 어느 누구도 밥 안 먹어주니까 우리 대통령 밥 안 먹어줘 버리고, 그러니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 혼밥하면서 국내에 또 아부한 언론은 무슨 서민 행보라고, 아, 우리 대통령 왜 중국 사람들한테 서민 행보로 다가갑니까? 참 납득이 안 가는 우리 언론도 참 그 반성해야 돼요. 아무튼 중국의 비판적인 목소리를 냈습니다. 각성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